안녕하세요. 로즈앤쿤입니다. 제가 저번에 소니엔젤 개봉할 때 베어 버전으로 Happy Birthday 소니엔젤 시리즈가 새로 나왔다고 말씀드린 적 있었죠? 케이크 옷 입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봄을 맞이해서 소니엔젤 Happy Birthday 2020년 버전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아이들이 기본 버전으로 있고요. 시크릿은 이번에도 확인을 안 했습니다. 저번처럼 제가 개봉을 하면서 시크릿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저에게 그런 행운이 과연 있을지 오늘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 로즈앤쿤TV. 아니 이번에 우리 친구들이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심쿵하더라고요, 진짜. 항상 아이들이 하의를 실종하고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곰돌이 코스튬 옷을 입고 있어서 더 기대가 많이 돼요. 그동안 사실은 소니엔젤은 이렇게 확대컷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그냥 보고 있을 때도 하의 실종을 하고 있어서 조금 민망한 순간이 사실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곰돌이 코스튬 옷을 입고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트 풍선 들고 있는 친구도 있고 색감도 라이트 톤으로 굉장히 예쁘게 잘 빠졌더라고요. 채색도 잘 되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친구부터 개봉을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들은 생일 선물로 어떤 것을 받았을 때 가장 기분이 좋으신가요? 저는 당연히 피규어 선물이나 뭐 이런 캐릭터 굿즈 받았을 때 가장 기분이 좋더라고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물론 뭐 가끔은 가방이나 뭐 주얼러이다 보니까 주얼리 선물 받는 것도 좋긴 합니다. 자, 이번 친구는요. 당연히 곰돌이 귀는 느껴지고 앉아있고요. 이게 아이템을 들려줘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이템이 들려진 게 없는 거 보니까 요 친구나 요 present hug 친구나 아니면은 이거 케이크 hug일 것 같거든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와, 맞았어요. 저의 첫 번째 친구로 나온 친구는 민트베어예요. Present hug. 이렇게 선물을 들고 있고요. 뒤에 꼬랑지도 예쁘게 모자를 쓰고 있는 친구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가볍네요. 되게 묵직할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이제 두 번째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이렇게 박스도 풍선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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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있는 진짜 파티를 하고 있는 듯한 모양이에요. 이렇게 홀로그램으로 소니엔젤 누구일까요? 이렇게 나와있는 것도 너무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이번 친구는 이번 친구도 액세서리가 없는데요? 이 친구는 그러면 설마 Happy birthday 케이크? 케이크 친구일 것 같습니다. 가 아니라 중복이네요.
아무리 그래도 하나 정도만 중복 나올 줄 알았는데 진짜 이렇게 다.
선물 들고 있는 친구가 두 친구가 됐어요. 요 한 친구는 아마도 우리 친구들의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열심히 봄 시즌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봄 시즌 이벤트 상품으로 이 소니엔젤 친구도 하나 정도는 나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신청해 주셔서 이벤트 소식 항상 받아보세요. 자, 우리의 세 번째 친구는 이 친구도 아이템이 없는데요? 설마 선물인가? 이번에는 하트 친구가 나왔어요. 하트허그 친구는 이렇게 Happy birthday라고 써져 있는 하트 풍선을 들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곰돌이들 손이 묵직한 게 너무 귀엽잖아요? 포동포동하니. 소니엔젤 베어 나왔습니다. 자, 빠르게 네 번째 친구 한번 맞이해볼게요. 이번에 또? 이번에도 아이템이 없네요? 액세서리가? 하트 중복인가?
예,
이런.
하트베어 중복이 나왔어요. 이렇게 지금까지 이제는 웬만하면 중복에 멘탈 안 휘둘립니다. 자, 다섯 번째 친구 빠르게 그 대신 가볼게요. 이 친구는 뭔가 액세서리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풍선이 느껴지거든요. 이 친구 누군지 한번 볼게요. 짜란! 이야! 노란색 추파춥스를 들고 있는 하늘색 곰돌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모자도 깜찍하게 쓰고 있고요. 여기 단추도 디테일하게 있습니다. 얼른 풍선을 껴줄게요. 짜란! 이렇게 풍선까지 껴줬습니다. Happy birthday라고 역시 써져 있고요. 오늘 이거 Happy birthday 이거 개봉을 하다 보니까 되게 생일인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좀 생일 파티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자, 우리 여섯 번째 친구 만나보러 갈게요. 이번에는 핑크색 소니엔젤이 나왔어요. 케이크를 들고 있네요. 케이크를 들고 있는 소니엔젤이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뽑아볼 친구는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지. 이번 친구도 풍선이 있어요. 설마 중복은 아니겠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요거 되게 가볍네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나 봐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 막대 사탕 그것처럼 약간 이렇게 구부러지기도 하고 느낌 되게 좋아요. 짜잔. 이렇게 두 번째 풍선 친구 나왔습니다. 이번 친구 아, 이번 친구는 별풍선 들고 있는 친구예요. 스타 벌룬 친구인 것 같습니다. 네, 아니네요. 하트네요. 하트예요, 하트. 이렇게 메인에 있는 핑크색 하트 풍선을 들고 있는 주황이 소니엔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리본도 달고 있고요. 역시나 Happy Birthday라고 써져 있는 하트 풍선을 예쁘게 달고 있는 소니엔젤 친구가 나왔습니다. 메인 친구가 나온 거죠. 이 친구가 이 Happy Birthday를 초청한 친구예요. 모여라! 이렇게 주동자? 주최자 친구입니다. 그래서 가운데다 이렇게 놓을게요. 자, 다음 친구. 아, 이번 친구 또 하트네요. 이렇게 <laughs> 주최자가 둘이 되었습니다. 커플 하십시오. 아니면 쌍둥이 하십시오. 요즘 펜트하우스 주둥이들이, 그 친구들이 굉장히 귀엽게 활약을 하고 있죠? 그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는.
이 뭔 개소리야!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3박스 남았고요. 제가 이게 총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말씀 안 드렸죠? 12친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중복은 피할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예쁜 노란색 친구가 나왔습니다. 핫핑크색의 턱시도도 이렇게 삐에로처럼 쓰고 있고요. Happy Birthday라고 역시나 써져 있는 하늘색 별풍선을 들고 있는 친구가 나왔습니다. 핑크코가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일단은 저희 그 6종류 아이들은 다 나오긴 했거든요. 중복이 지금 많이 나와서 그렇지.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2개가 남았는데 모르겠어요. 이 친구들이 과연 저의 바람대로 시크릿일지 저번처럼 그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자, 일단은 뜯어서 같이 동시 개봉을 해볼게요. 자, 과연 이 두 친구는 시크릿일지 아니면은 중복일지 기를 놓고 두두두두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또 쌍둥이가 생겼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쉽지만 단 한 명의 시크릿 친구도 만나보지 못하고 중복만 이렇게 뽑게 됐습니다. 굉장히 기쁘지만 슬픈 Happy Birthday 소니엔젤과의 만남이었고요. 언제나 생일 같은 날만 보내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